뿌아 체키체키뽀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이재명이가 진짜 좆돼버린 상황에 직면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좆됐다 좆됐다 하더니 진짜 좆돼버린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오늘 헌정 역사상 처음으로 민주당 대표 이재명이에 대한 국회 체포 동의안이 결국 가결 백사십구 표, 부결 백삼십육 표, 기권 육 표, 무효 네 표로 결국 가결되어 통과되어 버린 것인데요. 진짜 좆됐습니다. 예? 이재명이 전날 부결하라고 씨발 지침까지 내렸는데 세상에 이렇게 결국 가결되어 버리니까, 예? 결국 이재명의 불체포 특권이 무효화돼서 진짜 구속당하기 일보 직전인 상황에 놓여버린 것인데, 지금 국회 앞에 죽치고 있던 개딸들은 온 동네 방네 울고 불고 난리가 났고, 네티즌들은 국수 삶으러 가자고 씨발 잔치국수 먹으러 가자고 온 동네 방네 아주 그냥, 예? 이재명이 탈 차라고 이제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대한민국 월드컵 사 강 갈 때보다 지금 더 기쁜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 아니 지금 민주당 포함 야권에서 스물아홉 표나 배신을 때렸다는 건데, 예? 역시나 전날에, 예? 시체팔이 전문가 문재인이가 이재명 찾아가가지고 시체 냄새 맡고, 예? 저승사자 쇼 할 때 알아봤죠. 결국 오늘 이렇게 체포동의안이 가결됨에 따라서 앞으로 이재명의 구속영장 심사 쇼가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휠체어 타고 나갈지 아니면, 예? 어디 실려서 나갈지 또 구속 안 당하려고, 예? 온갖 생쇼를 다 할 것 같은데, 아니 이재명이 전날에 부결하라고 씨발 지침까지 내렸는데 결국 이렇게 가결이 된 만큼 앞으로 이재명 리더십도 그냥 씨발 개판 오 분 전에 민주당 콩가루 되는 건 그냥 안 봐도 비디오고, 단식쇼하고 조사 처음 이루고 존나게 뻑이던 거 생각하면 후속 영장심사도 지금 불보듯이 뻔하고, 솔직히 요번에도 부결돼 가지고 이재명이가 다음 총선 때까지 민주당 더 조지고 찢어주면 thank you긴 하지만, 이재명이 만약에 구치소 가서도, 예? 당대표직 유지하면서 옥중 공천한다고 뻗팅기고 난리치기라도 하면 민주당은 더 좆되는 거고, 예? 결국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 민주당 좆될 일만 남은 부분인데, 결국 오늘 그냥 잔치국수나 시원하게, 예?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진짜 짜릿한 하루가 아닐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